네, 지금부터 그 서버 컴퓨터랑 다른 노트북 같이 차트에 어떻게 접속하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제가 지금 서버컴으로 MGU 차트에 들어와 있는 화면이고요. 지금 주소창을 보면 서버컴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주소가 localhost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른 노트북으로 차트에 접속하고 싶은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일단 localhost로 들어온 상태에서 지금 이 서버컴의 와이파이가 뭐로 연결되어 있는지 봐야 합니다. 지금 702라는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죠. 반드시 이제 차트에 접속하고 싶은 경우에는 모든 노트북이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접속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이 와이파이가 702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고, 이제 프롬프트 창을 열어서 그 참고로 윈도우 R을 누르면 프롬프트 CMD를 입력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 메인 서버컴의 경우에는 IP ADDR, 리눅스이기 때문에 IP ADDR을 치면 주소창이 확인이 가능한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서버컴은 윈도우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IP ADD 아니라 R이 아니라 IP config를 입력하면 이렇게 지금 주소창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주소창이 뜨는데 여기에 있는 IPv4 주소, 이거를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어떤 건지 다시 설명을 드리면, 지금은 제가 서버컴으로 MGU 차트를 들어와 있는 상태고, 지금 서버컴에 아까 702라는 와이파이를 연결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702라는 와이파이를 연결한 모든 노트북은 지금 여기 있는 192.168.0.8 이 주소로 MGU 차트에 접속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지금 서버컴에서 아까 ipconfig를 입력해서 주소 넘버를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에 접속하고자 하는 노트북에서 이제 다시 그 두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서 방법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